네, 안녕하세요. 세력수사 일 팀 최반장 인사드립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이오플로우입니다. 자, 다 아시겠지만 제가 칠월 십오일자 방송했고 여기는 쓸어 담으세요. 자, 어디까지 올라간다 했죠? 만 오천이백 원까지 올라간다 했고 제가 오차를 영 점 오 퍼센트가 났습니다. 참 이 사람 귀신이에요. 그리고 제가 떨어진다 했고, 자, 여기 선이 올라오고 있더라. 자, 보시면 여기에 저항선이 올라오고 있죠. 이제 여기 라인은 살짝 깨더라도 자, 쓸어 담아야 되는 매수 포인트 구간이 맞습니다. 이 이오플로우로 움직이는 이 거대한 세력의 주체들은 이런 식으로 현재 움직이고 있습니다. 레귤러 트라이앵글. 자, 현재 고점을 지금 두 번 찍고 세 번 가다가 말았죠. 이제 세 번 찍게 되면 주가는 돌파할 텐데 여러분들께서 이제 여기가 마지막 매수 구간임을 인지하시고 절대로 털리시면 안 됩니다. 이제부터는 어금니 꽉 물고 이제 상승 랠리 시작하는 자리예요. 자, 여기 잠깐 인증 영상 틀고 제가 바로 여러분들 궁금해하는 목표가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월 십오일자 한 사 일 됐죠? 자, 어제 기준 삼 일 바로 폭등했습니다. 자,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세력수사 일 팀 최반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분석할 종목은 이오플로우입니다. 자, 이오플로우로 움직이는 이 세력들은 자, 현재 이런 식으로 움직이고 있죠. 자, 그래서 이제 바닥을 거의 다 찍었다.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고, 자, 일 차 목표가는 만 오천이백 원부터 만 오천칠백 원입니다. 그럼 다시 떨어질 텐데 쓸어 담아야 되는 자리가 일 차 현재 구간, 그 다음에 이 차입니다. 자, 자, 저는 말입니다. 저는 가슴에 손을 얹고 이 최반장은 거짓말을 안 합니다. 자, 보세요. 이게 지금 귀신입니까? 저는 지금. 자, 정확하게 맞았죠? 혹시라도 이 구간에서 살짝 이탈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건 대박입니다. 개미를 더 털고 가겠다는 마지막 신호고, 혹시 여기에서 어떤 식으로 털 수 있느냐? 자, 털게 된다면은 아마 이런 식으로 현재 위치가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 보시면 트렌드라인 이 하단이 올라오고 있죠. 그래서 여기에서 살짝 깨고 횡보칠 수 있더라. 그리고 다시 들어 올리면 이제 주가는 이제 일, 이, 삼, 사, 오로 새로운 다음 매물대를 찌르러 갈 텐데, 절대로 현재 구간에서는 여러분들 정신 단디 차려야 됩니다. 자, 그리고 또한 십팔 일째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자, 혹시라도 내가 현재 고점에 물려있다, 전혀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오직 최반장만이 여러분들 구원해 드릴 수 있고, 설명을 끝까지 들으세요. 지금 이 설명이 현금으로 천만 원짜리입니다. 제가 지금 유튜브 세계에 내려왔다고 해서 여러분들 제 가치가 낮아지는 게 아님을 명심하시기 바라며, 자, 잠깐만 이거 마지막으로 제가 인증하고 어디에서 물을 타고 어디까지 올라갈지 제가 바로 시원시원하게 목표가 알려드립니다. 집중하세요.
첫 번째, 자, 내려올 때 저점에서 잡는 것입니다. 자, 여기 선이 올라오고 있죠? 자, 이 선이 올라오고 있는데, 자, 여기 라인 오면은 매수입니다. 쓸어 담아야 돼요. 자, 그러면 도대체 왜, why? 자, 최반장은 쓸어 담으라 그럴까? 자, 우리는 항상, 자, 숲을 본 다음에 나무를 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파리를 봐야 돼요. 자, 간단히 설명하자면, 자, 월봉을 분석하고 주봉을 분석하고 일봉으로 분석하고 분봉으로 가는 것입니다. 자, 이오플로우를 움직이는 이 세력들은 이런 식으로 움직입니다. Cup with handle. 자, 현재 위치가 컵의 바닥이 아니라 손잡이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주가를 고의로, 자, 에이비씨하게 박살냅니다. 바닥을 찍어요. 그 다음에 일, 이, 삼, 사, 오로 주가를 돌파 시도하는데 현재 조정받고 올라간 위치가 여기입니다. 이제 더 내려갈 구간이 없어요. 뭐가 두렵습니까 지금? 이런 패턴을 세력들이 만들려면 이게 공짜로 만들어지나요? 땅 파가지고 장사하지 않습니다. 어마어마한 지금 돈을 투자한 거예요. 자, 아마 여기 많이 물려 계실 겁니다. 삼만 원, 그 다음에 이만 오천 원 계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어머나 횡보친다, 들어가자 많으실 겁니다. 그리고 한번 뺐죠? 자, 컵에는 커피가 담겨 있더라. 이렇게 손잡이를 만들고 있는데 다시 한 번 더 기회가 왔습니다. 두 번 다시 없어요. 이게 끝입니다. 그러면 손잡이를 돌파하게 되면, 이 트렌드라인 상단을 돌파하게 되면 한 번 더 조정이 있을 수는 있어요. 근데 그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지금부터 꽉 잡고 가야 돼요. 그러면 이제 주가는 날아갈 텐데 대칭만 올라갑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께서 가장 궁금해 하시는 게, 자, 정말 여기 라인이 저점이 맞는가, 삼천 원 라인 저점이 맞는가 궁금하실 겁니다. 자, 주가를 주봉으로 크게 보겠습니다. 자, 고점과 저점의 비율을 백으로 봤을 때 일반적으로 이 조정이 저점을 깨게 되면 도대체 어느 값에서 멈추는가, 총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그 다섯 가지 값 중에 일 대일이 가장 많이 나와요. 그 일 대일 값 중에서도 일 점 이칠, 일 점 일이칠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낮은 값이 이거고 현재 이 삼천 원 구간은 여기입니다. 자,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괜찮습니다. 언젠가 여러분들께서 자, 매매를 하다가 그 다음에 또는 내가 심도 있게 공부를 하다 보면은 이런 수치값이 언젠가는 익숙해질 날이 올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제 말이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자, 이 보고서 제가 지금부터 세 가지의 선물을 여러분들께 드릴 겁니다. 첫 번째, 자, 투자 보고서입니다. 자, 이 투자 보고서에는 자, 순서가 이래요. 첫 번째, 왜 여기가 저점일 수밖에 없는가? 자, 우리가 투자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여기가 고점인가 저점인가 판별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자, 목표가를 자, 서술해 놨습니다. 여기 단기, 중기, 스윙이 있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 세 번째는 대응입니다. 자, 그래서 나는 이 투자 보고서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자, 상단의 번호가 있습니다. 상단의 번호로 숫자 일 또는 이오플로우 짧게 또는 이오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소통방이 있습니다. 이 소통방은 어떤 방이냐? 실시간 소통방인데 각 종목의 대응, 시황, 타점과 추천주를 여기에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실제로 여기에는 자, 보시면은 이오플로우의 중기와 스윙 목표값을 제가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보세요. 이거 무료입니다. 돈 안 들어요. 자, 그래서 지금 이게 캡처본이 아니죠. 내려가죠. 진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분석해드려요. 자, 하한가 찍어도 걱정할 게 없다. 제 분석대로 갔죠, 그대로. 자, 그 다음에 이게 에이치엘비 이렇게 보고서도 올려드리고 타점도 제가 알려드리며 그와 동시에 자, 두산에너빌리티 자, 목표가 축하드리며 자, 중기 스윙은 여기인데 어디까지 떨어지고 목표가는 여기입니다. 자, 맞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다양한 종목들 여기 제가 설명 올리고 있어요. 그래서 들어오세요. 무료입니다. 자, 이렇게 제가 분석해 놓고 사지 말아야 될 이유를 적고 그 다음에 왜 떨어지는지 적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부담 없이 들어오세요. 자, 보시면 좀 더 내리면은 오늘자 자, 이거, 자, 이게 있거든요. 자, 와이씨캠이 왜 고점인가? 자, 적어놨습니다. 이거는 영상을 찍어주세요. 또는 받아, 봐주세요. 그러면 제가 공개적으로 일 대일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공개적으로 알려드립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세 번째까지만 하고 제가 바로 시원시원하게 목표가 바로 알려드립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상단의 번호가 있잖아요. 이 상단의 번호가 참 다양한 기능들이 있습니다. 어떤 기능이냐? 여러분들께서 분석을 원하는 종목을 보내주시면 제가 찍어요. 또는 자, 분석을 소통방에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나는 이오플로우 얼마에 물려 있습니다. 삼만 원 이렇게 적어주시면 제가 또 찍어요. 또 찍어. 예를 들어 이오플로우가 문자가 열 통 왔어요. 다른 종목이 한 통 왔다. 그럼 제가 이거 찍겠죠, 당연히. 그래서 자, 상단의 번호로 자, 공일공 구칠이오 이칠팔사로 종목명과 평균 단가 적어주시면 제가 이 영상을 찍거나 분석하겠습니다. 그러니, 그러니 부담 없이 보내주세요. 자, 무료입니다. 공짜에 돈 안 들어요. 자, 그래서 조금만 더 정리하자면, 자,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들과 저의 소통이 돼야 돼요, 소통이. 그렇죠?
자, 그래서 첫 번째, 야, 여기 보시면 상단의 번호가 잘 안 되시는 분들께서는 아래 하단에 링크가 있습니다. 이 설명란을 조금 이따 바로 공개할 텐데, 그리고 바로 목표 깔게요. 이 설명란의 첫 번째 링크는 문자입니다. 누르면 바로 나와요. 그래서 나는 이오플로우 보고서 받고 싶다 일 번 또는 이오플로우, 나는 소통방 들어올래요 이 번 또는 소통. 자, 최 반장님, 아, 제 목이 아프네요. 자, 최 반장님 어떤 것 좀 분석해 주세요. 종목명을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소통방은 반드시 두 번째 링크를 클릭하세요. 바이러스 없습니다. 걱정 마세요. 자, 그래서 보시면 제 영상이 있고 좀만 더 내리면은 여기 하단에 링크가 있습니다. 이거 누르시면 돼요. 간단하죠? 바이러스 없습니다. 자, 단기는 이제 보세요. 우리가 삼, 세 번이란 말이 있습니다. 모든 걸 세 번째 끝낸단 말이에요. 이제 네 번째부터는 추세가 터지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제 마지막 매수구간에 와 있다. 설령 살짝 깨더라도 자, 만원 라인까지는 아주 안전하다. 저는 말씀드리고 싶고, 자, 이제 얼마 안 남았죠? 자, 그래서 이제 반등을 하게 되면은 여기에 살짝 저항받고 내려올 수 있어요. 자, 일 차 저항 구간은, 자, 이거 단타입니다. 단타예요. 자, 정신 똑바로 차리시고 단타에 단타. 자, 만 칠천 원. 그 다음에 만 팔천 원에서 파세요. 자, 이거 단타입니다. 난 좀 더 들고 가겠습니다. 그러면 어디까지 들고 가느냐? 자, 이것은 자, 소통방에 들어오셔가지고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약 올리는 게 아니라, 아이, 갑자기 이거 알려주면 안 되는데 하나 제가 공개했네요. 아이고야, 어찌, 이거 알려주면 안 돼요. 어찌됐건 여기도 자, 삼각형이 보이잖아요. 그럼 가장 긴 길이만큼 대칭으로 올라가요. 이 고점 뚫습니다. 자, 고점까지 수익이요 오천만 원이 넘습니다. 지금 긁어도. 자, 그리고 제가 바로 아래 추천드린 거는 사천이백만 원이에요. 자, 가나 안 가나 봅시다. 이상입니다.